안녕하세요. 궁것질 멘토 김문주입니다. 이천십이 년 구월 모의평가 언어영역 십칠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보시면 이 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비문학에서 가장 많이 나온 유형이죠. 자, 본문 내용을 일 번부터 오 번까지랑 비교를 서로 해볼게요. 먼저 일 번을 보시면 반도체 기판 위에 수백 나노미터 크기의 패턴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. 일 번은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? 본문에서 첫 번째 문단을 보시면 두 번째 줄 있죠. 반도체 소자는 수십에서 수백 나노미터 크기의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다. 쉽습니다. 그래서 이 번은 일 번은 답이 아니죠. 아니죠. 본문에 나와 있으니까. 자, 이 번. 포토리소그래피에 쓰이는 마스크는 반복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했어요. 이것도 본문에서 찾아봅시다. 두 번째 문단을 보시면 포토리소그래피의 경우 같은 모양의 패턴을 기판 위에 반복 복사하여 패턴을 대량으로 만든다라고 했어요. 맞죠? 그러면 이 번도 답이 아니죠. 삼 번. 마스크에 패턴을 새겨넣는 레이저는, 레이저는 판화의 조각칼과 유사하다 라고 했어요. 이거 본문에 나와 있는지 또 봅시다. 판화에서는 조각칼을 이용하, 이용하고 포토리소그래피의 경우 파, 마스크 패턴에서는 이게 크기가 작기 때문에 레이저를 이용한다 라고 했어요. 판화에서는 조각칼을 도구로 사용해서 조각을 하고 마-, 포토리소그래피에서는 마스크를 조각 패턴을 만들 때 레이저를 작으니까 레이저를 통해서 레이저라는 도구를 통해서 만-, 작업을 한다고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. 따라서 삼 번도 답이 아니고요. 사 번 마스크에 새겨진 패턴의 크기는 기판 위에 만들어지는 패턴의 크기보다 작다. 마스크에 새겨진 패턴의 크기랑 기판 위에 만들어지는 패턴의 크기가 서로 크-, 차이, 크기가 다르대요. 자, 또 본문에서 보시면 사 번에서 아까, 아까 살펴봤던 사 번 선택지에서는 마스크에 새겨진 패턴의 크기가 기판 위에 만들어지는 패턴과 다르다고 했어요. 크기가. 근데 여기서 보시면 마지막 줄에 보시면 반도체 기판에 있는 반도, 반도체 기판에는 마스크에 있던 것과 같, 마-, 있던 것이라 하면 이것, 이것은 패턴이겠죠. 그러니까 마스, 반도체 기판에는 마스크에 있던 패턴과 동일한 패턴이 만들어진다라고 했습니다. 따라서 사 번이 틀렸네요. 작다가 아니라 마스크에 새겨진 패턴의 크기는 기판 위에 만들어지는 패턴의 크기와 동일하다라고 고쳐야지 맞습니다. 사 번이 정답이고요. 오 번. 사용하는 빛의 파장에 따라 쓰이는 감광물질이 달라진다. 이건 또 어디 쓰지 찾아봅시다. 마지막 문단을 보시면 짧은 파장의 광원, 광원에 반응하는 새로운 감광물질을 개발하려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했어요. 만약에 파장에 따라서 감광물질, 반응하는 감광물질이 서로 그 감각, 파장의 길이와 감광물질이 서로 전혀 연관성이 없다면 굳이 이렇게 짧은 파장에 반응하는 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겠죠. 그냥 가-, 새로운 감광물질을 개발하려는 이라고 표현을 했겠죠. 길, 그러니까 음, 긴 파장이든 짧은 파장이든 각자가 그 반응하는 감광물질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고, 따라서 십칠 번의 오 번도 틀렸네요. 따라서 답이 아니죠. 사 번이 답입니다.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궁것질에 질문해 주세요.